예, 안녕하십니까. 창원 미래부동산 소장 정철입니다. 예, 오늘 소개할 물건은 창원시 성산구 상남동에 위치한 주택매매 물건 소개입니다. 자세한 위치는 전화나 문자 주시면 알려드립니다. 물건 소개입니다. 대지는 83평, 건물은 128평, 매매가는 9억 7천입니다. 보증금을 뺀 실린수금은 9억 1천이고요. 3층 주택입니다. 반지하 1층, 지상 2층으로 되어 있습니다. 반지하 1층은 점포, 지상 1층도 점포, 지상 2층이 주인채로 되어 있습니다. 2001년도 지어진 주택입니다. 임대차 현황은 보증금 6천에 월세가 한 260만원 정도 나옵니다. 예, 창원주택 매매 물건을 찾는다면 주택 전문 저희 미래부동산으로 전화 주십시오. 마치겠습니다.